주시고 마이크 음소 주시고 주시고. 아, 그 얘기 해주세요.
진짜
그 권사님이 생각하시는 연애와 결혼의 차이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마 제가 그때 그 결혼에 대한 이렇게 책을 좀 이렇게 참고를 했던 것 같은데 제 나름대로 정리한 게 뭐냐면 연애는 마치 성냥불에 이렇게 성냥불 붙는 것 같은 착 켜서
음, 네. 음, 불이 팍 타오르는 스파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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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것이 연애고 이것을 장작불에 옮기는 것이 결혼이고 이게
어. 근데 이러다 꺼지는 사람도 있고, 그쵸? <laughs>
그렇겠죠. 근데 감사하게도 이게 장작불에 붙어서 타오르기 시작하면서 이 남은 장작이 이렇게 다 탈 때까지만 타는 게 아니라 제 느낌에는 해마다 이거 장작을 하나씩 하나씩 더 해서 넣으면서 이렇게 불이 커지는 듯한, 그러니까 아마 둘이 바라보는 어떤 그런 이해하는 시각과 또 이렇게 포용하는 그 넓이와 깊이가 해를 거듭할수록 더하는 것 같은.
네. 음, 어, 음, 장작 하나씩이 더 얹어지고 여전히 캠프파이어 중이냐 하는 게 이제 신우의 <laughs> 권사님의 대답은 어, 어,
<laughs> 신우가 그렇게 놀리고 있죠. 아, 그럼요. 뭐 꺼지지 않는 장작불이죠. 이것은 천국 갈 때까지.
어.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경험하고 네, 그러셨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뭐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장작불 이렇게 타오르고 있는데, 뭐 갱년기의 위기는 좀 있었어요.
음, 네.
뭐 그 얘기는 아까 지선이한테 못했는데
네, 뭐예요?
어느 날, 어느 날이 아니야. 아무튼 그 갱년기라는 이제 그러니까 저한테는 뭐 한 군데서 살다가 갱년기가 뚝 온 게 아니라 다 접고 미국으로 들어가서 아마 이제 환경이 바뀌면서 그때 이렇게 환경 변화와 함께 이렇게 갱년기가 찾아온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게 같이 맞물려 버렸네요, 시기가.
학위를 마치고 이제 유학생 교회까지 다 떠나서 시골로 가서 거기는 더 이상 한국인 교회도 없고 우리가 미국 교회를 나가서 섬겨야 되는, 섬기는 게 아니라 가서 예배드리는 그런 시골로 들어갔는데, 네.
음, 음. 말도 잘 안 통하는 곳에서.
남편 남편대로 힘들고 또 큰아들은 큰아들대로 뭐 거기가 거의 백인들만 있는 지역이고 그 흑인도 별로 없는 그런 지역이라 사람들은 되게 순수하고 착한데 이분들이 외국인에 대한 경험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두려움으로 약간 이렇게 밀어내는 듯한 느낌?
아, 새로운 또 문화 적응의 시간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그것이 그렇죠. 예. 사춘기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정말 이렇게 그 사방이 이렇게 둘러싸임을 당하고 저는 저대로 막 그 갱년기 막 그 치열한 갱년기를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나갔다 오면 그 인종차별 당한 이야기와 막 이런 하소연을 저한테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그 밖에 나가서 한국 교회 가서 이렇게 한국 교인들 만나서 그런 이야기나 할 수 있었으면 좀 덜 했을 텐데 여기서 뚝 떨어져서 저는 완전히 집안에만 갇힌
음. 혼자.
그런 상황인데 이 아이들 밖에 나갔다 와서 그런 인종차별 당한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어느 순간 아이들한테 나도 밖에 나가서 인종차별 좀 당했으면 좋겠어.
음. 차라리 그럴 만큼.
그런 이야기를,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이렇게 뱉었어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이건 내가 아무리 갱년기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애들은 괴로움을 당해서 집에 와서 얘기를 했는데 받아주지 못하는 엄마가 된 것 같은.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조금 어떤 엄마의 마음과 갱년기 나의 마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그러면서 치열하게 하나님하고 이렇게 매달렸죠.
음. 음.
하나님 왜 저한테 이 시점에 여기서 갱년기를 겪게 하시고 아이들을 이렇게 좀 섬겨야 되고 이렇게 보듬어줘야 되는 타이밍에 오히려 상처만 주는 엄마가 됐을까요? 하고 그때부터 치열하게 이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네.
어느 날 그런 이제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아니잖아. 내가 무슨 다른 뭐 밖에 그동안 무슨 교회 안에서 사역했던 누구를 돕는 뭐 그런 걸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하나님이 지금 주신 거는 가족들밖에 없는데 내가 그러면 이 가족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밥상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뭐 늘 밥상은 늘 차렸었던 거지만, 그러니까 내가 그 두 아들과 남편을 위해서 이렇게 저녁을 좀 특별하게 차렸던 것 같아요.
음. 음.
풀 세팅해서 그릇도 뭐 저는 뭐 그렇게 좋은 그릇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그래도 있는 그릇 중에 다 이렇게 꺼내가지고.
매일 손님이 온 것처럼 가족한테 그러셨구나.
그렇죠. 예. 그래서 저녁에는 그러니까 무슨 손님 대접하듯이 그러니까 요리를 해서 이렇게 식구들한테 한 1년 정도 그렇게 했던 거, 열심히 차렸던 것 같아요.
네. 오. 오.
그래서 집안에 오면 그 식구들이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걸 느꼈으면 좋겠다 하면서 제가 밥상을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차렸었어요.
음. 네. 음.
이제 그래서 뭐 아들들은 그렇게 가는데, 그러면 갱년기의 포인트 남편하고 관계, 그렇게 죽고 못 살던 그런 남편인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미워지는 거예요.
음. 음. 오, 정말로?
네. 미워지다 못해 남편의 단점들이 이렇게 뭐라고 딱 얘기할 수는 없지만 단점들이 막 보이는데, 그 전에도 있었던 건데 그 갱년기라는 그 시점에서는 그것이 얼마나 크게 부각되든지 그것 때문에 더 미워지고, 그래서 또 그 미워지는 마음이 내가 드디어 미쳤나 보다.
오.
아니 나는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그 후배들한테 그렇지, 결혼해서 남편을 이렇게 섬기고 사랑하고 이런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머리로 남편을 그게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아무튼 남편을 머리로 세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가 지금 거꾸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 이거 나 잘못 살았나?
결혼 전도사로. 그렇죠. 세우라고.
그런 마음이 이렇게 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또 매달 하나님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냐고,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걸 다 부인해야 되는 거냐고, 이게 뭐냐고.
음,
이제 그러면서 저의 갱년기를 이제 극복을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이런 갱년기라는 거를 이렇게 주셨을 때는 아유 힘들어 봐라 얘, 응? 너 여태까지 뭐 그렇게 네가 잘났다고 살아간 그런 게 아니라 봐, 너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음,
너 이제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잠도 못 자고 더군다나 그 마음에 남편에 대한 미움도 있고 이렇게 하실 분이 아닌데 내가 아는 하나님은
너 한번 당해봐라. 예, 세상 겪어봐라. 이게 이럴 하나님은 아니시다. 어,
그래서 그럼 이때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게 뭘까?
음,
여태까지 이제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뭐 내가 지금 뭐 지금 60이면 60에 대해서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고, 61이면 또 가보지 않은 길을 또 가야 되는 건데, 이 갱년기는 쭉 가다가 마치 모퉁이를 이렇게 돌아서 가는 듯한 느낌.
음, 아, 있는 거군요.
예측하고 가는 그 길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서 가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이 길로 인도하시는 데는 뭐가 또 있을 거야.
네. 음, 음,
이 길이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해결되지 않는 이 길을 꼭 가야만 나에게 어떤 주실 수 있는 뭐가 있을 거야.
음,
그게 뭘까? 이제 그런 것도 찾기 시작했고, 그러던 차에 이렇게 남편 친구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미국으로 이렇게 오게 된 남편 친구를 이렇게 저도 잘 알고.
네, 음,
근데 그분도 아주 훌륭한 분이거든요.
네.
근데 훌륭한 분이고, 그래서 같이 만났는데 그거 참 희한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셨냐면, 그 남편과 남편 친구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그 훌륭한 분이 저한테 너무 이렇게 하찮게 보이는 거예요. 희한하죠.
그날. 음.
별 얘기 안 했어. 그런데 늘 이야기하듯이 우리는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laughs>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막 그랬는데 갑자기 그 하찮게 보이면서 우리 남편이, 그러니까 저의 남편이 얼마나 퍼펙트하게 보여지는지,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그분이 이건 안 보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음, 음. 어. 오. 네.
그러니까
갑자기 다시 콩깍지가 씌워지는 순간인가?
저는 그건 콩깍지 같지는 않고 뭔가 이렇게 갱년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흐려졌던 그 제 눈이 그때를 기점으로 이렇게 더 환하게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음. 오, 아, 눈이 나빠지는 게 아니고 더 좋아지는 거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딱 보여주면서 남편의 가치관과 살아가는 방식, 삶의 이런 것들이 존경스럽게 느껴지는.
맞아. 내가 좋아했고 그렇게 막 밤에 깨서 신나했던 그 남편이 다시 보이는 거죠.
다시가 아니라 이게 더 새롭게, 그냥 <laughs> 그냥 좋았다 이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더 존경할 만한 어떤 그런 그게 이렇게 딱 보여지면서 그날 돌아오는 차 안에서부터 아마 제가 이렇게 그 남편에 대한 미움과 그 단점들이 이렇게 해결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롭게 심지어 더 좋아졌어. <laughs> 네. 네. 아.
단점이 그냥 갑자기 장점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단점이 그렇게 단점이 될 수밖에 없는 배경들까지 제가 다 이해하고 끌어안게 되면서 더 탄탄한 어떤 장작불이 한 개씩 들어가다가 한 10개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이해했군요. 아, 그날 이렇게 들어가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갱년기를 이렇게 극복한 것 같습니다. 그런 놀라.
아, 네. 권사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시 처음에 권사님이 받았던, 하나님 주셨던 그 말씀으로 돌아가서 권사님의 삶이 진짜 사랑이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사랑으로 이렇게 사셨구나. 행복하셨구나.
네.
네.
내가 뭘 어떻게 한 게 아니고 이건 받은 거니까.
네. 네. 좋습니다, 권사님. 되게 많은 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갱년기를 지나면서 또 가족을 위한 수고로 마음이 막 힘든 분들에게 좀 도전도 되고, 아, 저런 마음의 태도로 살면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하실 것 같아요.
한때는 제가 갱년기가 벼슬인 줄 알았어요. <laughs> 도와주고 좀 이해해 줄 필요는 있지만 그 갱년기를 지나는 사람들이 맞짱 떠서 나가야 될 것도 그런 우리가 지나가야 될 길이지 그게 무슨 벼슬이라서 뭐 누구한테 뭘 원하고 이거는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무조건 받는 시기는 아니다.
네.
네, 네. 좋은 인생의 선배를 두고 있어서 감사하고, 또 짧지만 <laughs> 네, 우리 제 채널을 통해서 권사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권사님.
아, 너무 이렇게 버벅거려서.
<laughs> 아, 전혀, 전혀. 네, 전혀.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출국 잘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 안녕. 네, 썸네일이에요, 지금. <laughs>